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삼십일 회 서초구청장기 테니스 대회 반포 종합운동장 테니스장에서 중계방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송희태고요. 도움 말씀에 이형순 해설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영순입니다.
자, 개나리부 결승전을 앞두고 있는데 개나리부 이름은 굉장히 산뜻하거든요.
네, 개나리는 말 그대로 개나리입니다.
네.
아주 산뜻하고 역동적이고 신선한 개나리부입니다. 개나리부를 말씀드리면 아직 국화가 되지 않는 분을 개나리라고 칭합니다. 그러면 국화는 어떤 분야? 전국구, 전국구 시합에 나가서 우승을 했을 때 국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국구 시합에 나가서 아직 우승은 하지 않았지만은 지금 나와서 선수로 뛰시는 분들을 개나리부라고 말씀드립니다.
과연 그 산뜻한 개나리부의 챔피언은 어떤 팀이 차지할 수 있을지 잠시 후에 확인하겠습니다. 자, 개나리부 결승전 경기 중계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희연 이수민 조 대 이소연 현진아 조입니다. 이 두 팀의 결승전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대단히 정말 장합니다. 어렵게 어렵게 여기까지 올라왔을 텐데 양쪽 팀 화이팅, 화이팅 하기를 바랍니다. 네.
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팀이 남희연 이수민 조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반대편 코트에 어, 위치한 팀이 이소연 현진아 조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 게임이 시작이 됐죠.
네. 지금 자, 이소연 현진아 팀에서 먼저 서비스권을 가져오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자, 인사를 하고요.
네.
개나리부 결승전
네.
시작됐습니다.
네. 현진아님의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예. 자, 받아넣고 띄웁니다.
네. 역시 개나리도 개나리부도 결승전 가운데, 네, 결승전 다홉 개 공을 치십니다.
결승전은 결승전이거든요.
랠리가 아주, 네, 네, 네.
자, 짧게 한번 줬고요. 백으로 줍니다. 다시 한번 높게 뜬 공.
아, 네. 백으로 오는 것을 조금 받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예.
네, 네. 현진아 씨는 스타클럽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내곡동에서 지금 공을 치시고 계십니다. 저희 서초 식구입니다. 네, 네.
네. 지금 보이고 있는 선수가 현진아 선수죠.
네, 맞습니다. 네, 네.
현진아.
어, 리턴이 좋습니다.
자, 리턴 좋았고요.
네, 네.
이번에 길었어요.
아, 네, 아깝습니다. 네.
코트 바뀝니다.
네.
자, 지금 보시면 백으로 받고 네, 먼 곳을 노렸는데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아웃이 났습니다. 네. 네. 네.
fifteen fifteen. 아, 지금 폴트.
서비스도, 아, 네, 서비스도 아주 좋습니다. 볼트지만 서비스가 좋았습니다.
아, 지금 기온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선수들이 조금 더 웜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대로 이어집니다.
오, 나이스 스매싱입니다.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나이스 스매싱입니다. 음.
아, 지금 이수민 선수거든요.
아유, 멋있는데, 멋있습니다. 이수민 선수 아, 스매싱 좋았습니다. 예.
예, 이수민의 스매시 득점.
네. 이수민 씨는 서초에 직장을 두고 계시기 때문에 출전할 수 있었습니다. 네.
어, 지금 발리로 연결을 했는데, 어, 그렇죠.
조금 에러가 났습니다. 네. 지금 이소연님의 조금 에러가 난 것 같습니다. 이소연 씨는 지금 저희 여기 클럽의 호수팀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네, 위원님 다 친분 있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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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아, 힘이 조금씩 붙여 보는데요.
에, 네, 조금, 네, 컸습니다.
아쉬워하죠. 네.
예. 이제 개나리 부는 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리턴을 하면서 에러가 조금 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잘 견디고 또 이렇게 잘 다듬어져서 전국대회 가서 우승도 하게 되고 이러면서 국화부가 되고 이렇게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지금 세컨 서비스도 네트 걸리면서 이렇게 되면 포인트를 내주게 되는데요.
네, 내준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이제 노헤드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아닙니다.
어?
지금 게임이 아웃된 것 같습니다.
아, 게임이 끝났군요. 네.
네, 아웃돼서 체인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서비스 게임을 잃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첫 게임이 이렇게 종료가 됐고요. 남희연, 이수민 팀이 첫 게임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이 서비스 게임이 지금 아마추어 경기이기 때문에 한 세트로 끝나는 거잖아요.
네, 네.
자, 일단 서비스 게임.
이제 아마추어 게임들은 지금 이제 아주 그 개나리 부이기 때문에 서비스 게임을 꼭 딴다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리턴을 잘하면 또 딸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또 빨리 잊어버리고요.
그렇죠. 아, 길었어요.
네, 네.
길었어요.
조금 길었습니다.
대화를 그만큼 많이 해야 돼요.
네.
경기를 하면서도 성장할 수 있는 선수들이잖아요.
네, 네. 지금 많이 성장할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지금 체격 조건들도 좋고, 그리고 조금만 이제 오래 치면은 굉장히 잘 칠 수 있는 조건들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아, 이 테니스에서 체격 조건은 어느 정도 좀 영향을 끼칠까요?
네. 체격 조건이 좋으면 훨씬 잘 수, 잘 칠 수 있죠. 그렇지만은 꼭 체격이 좋다 하여서 잘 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얼마나 열심히 열정적으로 열심히 치느냐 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스매시!
네, 네, 나이스 발리입니다.
가운데를 뚫어냅니다.
아, 지금 멋졌네요.
네, 멋졌습니다.
그대로 두 선수 사이로 공을 통과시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십오 십오이 됐고요. 첫 게임은 남희연, 이수민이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네, 그랬습니다.
아, 죄송합니다가 여기까지 들려요.
네.
자, 랠리 받고요. 조금 높게 떴는데요. 다시 한번 발리
네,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죠, 들어왔죠.
네, 네, 들어왔습니다.
긴 랠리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네트에 걸렸어요.
아, 아까웠습니다.
현진아의 아, 포핸드가 네트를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아, 백핸드가, 네.
네.
결승전 어두워진 코트.
네, 지금 아침 일곱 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저녁 여덟 시가 됐습니다.
조금 더 집중하는 팀이, 네, 말씀하시죠.
네, 제일 마무리, 네, 마무리 <laughs> 경기입니다.
아, 거의 이 정도면 마라톤 아닌가요? <laughs> 네. 발리.
네. 아, 아까웠습니다.
아하하하하하하.
네. 너무 예쁘죠? 젊으니까 얼마나 예쁩니까?
<laughs>
네. 에라가 나도 예쁩니다. <laughs>
하지만 지금 경기하는 선수들 표정은 어, 외모는 일단 두 번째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들이 보기에는 그냥 그 모습 자체도 아름답습니다. 네.
높게 떴고요.
네.
들어오죠.
네, 들어왔습니다.
자, 포인트 주고받고 있습니다. 어, 들어왔죠, 들어왔죠.
네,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랠리 길게 이어가는 두 팀.
네, 긴 랠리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네.
오, 들어왔습니다.
자, 실수하면 안 되거든요. 실수하면 안 됩니다.
네.
높게 띄웠고 받을 수 없었습니다.
아우, 잘 쳤습니다. 네, 좋은 로브였습니다. 네.
어, 계속해서 주고받았던 두 선수인데 결국 남희연, 이수민 팀이 포인트를 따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저런 샷은 이름을 어떻게, 저 샷의 이름은 뭔가요?
음. 네, 주먹을 불끈 쥐고 있습니다. 백로브로 아주 로브를 잘 뛰었어요. 네, 백로브를 잘 뛰었습니다.
백로브.
사실 백로브 뛰기가 쉬운 건 아닙니다. 네, 네.
그렇죠. 그냥 가만히 있는 상황에서도 쉽지 않은 공격인데 이렇게 지금 주고받는 상황은 더 어렵습니다.
네, 네. 네.
자, 남현 서브 들어갔고요.
오, 좋습니다.
현진아와 남현 그대로 발리!
네. 아, 아까웠습니다. 이소연님.
아, 이소연 선수가 지금 아,
네, 발리를 나와서 끊으려고 했는데 조금, 네, 아까웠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시도는 좋았어요.
네, 시도는 좋았는데 너무 먼저 꺾었습니다.
예, 시도는 좋은데 마음이 조금 급했습니다.
네, 네, 급했습니다. 네, 마음, 네, 마음이 조금 급, 급했습니다.
한 영 점 영일 초만 좀 늦게 했으면.
아, 네, 그냥 갔으면 좋았을 텐데 꺾었습니다.
예, 아, 살짝 아쉽네요.
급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대 영이 됐고요. 이번 게임은 무조건 따내야 되는 현진아와 이소연입니다.
네, 네,
다시 높게 길게 가죠.
네, 들어왔습니다.
스매시!
예, 나이스 스마시입니다.
그대로 득점입니다.
네. 현진아님입니다.
네, 현진아 선수.
네, 네.
계속 이렇게 높은 공을 주게 되면 스매시를 당할 위험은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스마싱을 엄청 잘 칩니다.
아, 그리고 멋있잖아요.
네, 멋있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저녁에 결승전을 하는 이 기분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자, 들어왔죠, 들어왔죠. 집중해야 됩니다.
네.
한 발 먼저 뛰어야 됩니다.
네.
아, 그대로 사이드라인 바뀝니다.
아, 네. 나갔습니다.
피프틴 피프틴이 됩니다.
네. 이 서비스권을 가지고 있을 때,
그렇죠. 브레이크를 당하면 안 되죠.
네.
리턴 받고 살짝 꺾어줬는데요. 이게 득점으로 만들어집니다.
아, 네. 포핸드가 좋았습니다. 네.
이 테니스에서도 심리전이 굉장한 것 같아요.
네. 심리전이 아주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업이 돼서 잘 나가다가 순간에 다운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럴 때는 파트너와 얘기를 많이 하면서 다시 또 끌어올려야 됩니다.
또 복식에서만의 심리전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거 있습니다. 예, 예. 심리전이, 심리가 마음이 내려갈 때는 잘못하면 쭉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다 잡지 않으면은 푹 꺼지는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강심장인 선수가 성적을 낸다는 게 바로 그런 이유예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조금.
조금 이렇게 심장이 좀 크면은 훨씬 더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 작은 거에 흔들리면 안 되거든요.
<laughs> 네.
큰 거 됐을 때 흔들려야 돼요.
네.
아!
아, 아깝습니다.
지금 드롭샷 시도했죠? 근데 걸렸어요.
네, 예, 예. 낮게 치려고 했는데 걸렸습니다.
네, 살짝 깎아 때리는 이런 드롭샷을 시도해 봤는데 자, 네트를 건너가지 못했어요.
음, 음, 네, 예, 예. 아쉽습니다. 예.
시도는 좋았어요. 이 개나리 보기 때문에 이 시도가 나중에 실력이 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아우, 리턴 좋습니다.
자, 백핸드로 받아놓고 두 선수 랠리 이어갑니다.
오, 음.
좀 높게 떴죠?
네, 떴습니다.
들어왔어요! 보낼 수 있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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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상당히 어려운 공을 잘 쳤습니다.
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아주 잘 쳤습니다. 음.
자, 현진아, 이소연 이번 게임을 다 냈죠?
네, 한 게임을 따고 돕니다.
네.
네, 다행입니다. 어.
자, 이제 이 대 일이 됐고요.
네.
목 축이는 타임이에요. 이 목 축이는 타임.
네, 그렇습니다. 네.
위원님도 굉장히 많은 대회를 출전해 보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요 목 축이는 타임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좀 여유를 가지면서 어, 물을 먹으면서 파트너와 얘기를 하고 제가 여기 볼 테니까 여기 좀 봐달라고 얘기를 하면서 서로가 조율을 하고 이렇게 넘어갑니다.
아, 이 짧은 시간에 굉장히 임팩트 있는, 뼈대 있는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 두 선수 중에도 심리적인 리더가 좀 있을까요?
그럼요. 어, 조금 공을 파트너보다 약간 조금 더 실력이 있는 사람이 리드를 해도 좋고, 안 그러면 나이가 좀 더 두 사람 중에 나이가 좀 있는 언니가 우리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것도 훨씬 더 좋습니다.
음. 네. 아, 지금 서브는 에이스, 에이스였죠?
예, 예. 네.
네. 자, 앞으로 오면서, 어, 앞으로 오면서 빈 공간 공략.
네. <laughs> 네. 빈 공간을 잘 노렸습니다. 네. 이소연님입니다. 네.
아, 이렇게 관중들의 박수갈채를 유도하는 샷이 나오네요.
네. 네. 우리 저희, 네.
강한 공격이 아니어도 되거든요.
여기 반정에서 호스트면서 튀기, 치기 때문에 아마 이런 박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fifteen fifteen.
아, 서비스도 좋습니다.
예.
개나리부의 우승 후보들 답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라인 안쪽인가요?
네. 아웃입니다.
라인 바깥쪽인가요?
네. 네. 아웃인 것 같습니다.
라인. 자, 라인 살짝 걸친 느낌도 있었거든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어떻게 보셨나요?
약간 벗어난 것도 같습니다. 인정한 것 같습니다.
아, 벗어난 걸로 판정이 됐습니다.
벗어난 건. 네, 네. 네, 네, 네.
현진아 이소연 팀의 포인트가 올라갑니다.
네. 음. 네, 폴트가 났습니다.
폴트.
네. 아주 공이 다부집니다.
네, 이수민 선수예요.
네. 네. 이수민 선수 아주 공이 다부, 다부집니다. 네, 네.
이수민 세컨 서브.
네. 음.
이수민.
네.
다시 이수민. 자, 지금 남희연 선수인데요.
네, 잘 쳤습니다. 남희연 선수.
어,
네, 좋은 코스로 잘 쳤습니다.
이 코스가 좋다는 것은 분명히 이 센스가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럼요. 운동신경과 센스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예.
에, 운동을 잘한다는 거는, 음, 머리도 좋아야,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머리도 좋아야 잘합니다. 네.
일류 프로 선수들은 아이큐가 상당히 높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이든요.
예. 네, 네. 머리가 좋으면 훨씬 잘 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자, 이 머리가 좋은 플레이를 다시 한번 볼 수 있을지.
네.
일단 폴트가 네, 네트에 걸리면서 폴트가 됐고요.
네, 네.
서티 서티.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포인트. 이 대 이로 가느냐, 이 대 삼 대 일로 가느냐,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죠.
네.
자, 살짝 앞으로 가면서 공을 띄워보냈고요.
네, 예, 예, 네.
높게 떴어요. 높게 띄웁니다. 한 번에 연결.
네. 어우, 네, 또 너무 좋았습니다.
어, 그렇죠.
네, 어우, 아웃입니다.
아, 아, 나갔어요, 나갔어요.
아, 받기는 잘 받았는데 아깝습니다.
이게 끝까지 공에서 눈을 떼면 안 돼요.
네, 공을 첫 번째 제일 공을 잘 봐야 됩니다. 네, 공 보기를 제일 잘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네.
이 선구 싸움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자, 서브 한번 강하게 때려봤는데 폴트고요.
폴트입니다. 네.
세컨.
네, 사인 잘했습니다.
그렇죠.
네.
발리 그대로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와우, 네. 좋습니다. 네. 아주 사인을 잘했습니다. 네.
그렇죠.
아우, 발리 좋았습니다.
아, 지금 거의 몸을 보고 발리예요.
네. 발리가 아주 좋았습니다.
예.
음.
자, 삼 대 일이 됐습니다. 남희연, 이수민.
네.
앞서 위원님께서 이번 게임 중요하다고 말씀 주셨는데
네. 일 대 삼 대 일과 이 대 이는 굉장히 또 중요, 네.
완전히 다르죠. 아, 지금은 공격이 굉장히 어, 들어왔어요!
네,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베이스라인 끝에 걸립니다.
네, 현진아 선수 정말 화이팅입니다. 정말 잘 들어갔습니다. 네.
아, 지금은 거의 유도탄 느낌이거든요?
네, 아주, 네, 잘 들어왔습니다.
이게 들어오네요. 그 축구의 in-front 킥 같은 느낌.
네, 네.
네.
네, 아주 잘 들어왔습니다.
아, 아주 오늘 경기 뭐 어떤 팀이 우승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장면 하이라이트 나갑니다.
네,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금방 네.
예.
오, 나이스 발리입니다.
자, 바로 맞고요.
네.
발리.
오, 나이스 발리입니다.
아하. 아, 지금은 좀 의식했을까요?
지금 한번 봐보십시오.
예.
네.
남희연 선수인데요.
나갔습니다.
네.
네. 나갔습니다. 네. 음, 남희연 선수.
그렇죠.
네. 이수민 선수는 앞으로 대단히 공을 잘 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네. thirty love가 됐고요.
네, 네. 리턴이 아주 좋고요. 네.
남희연.
네.
러브.
아,
어!
아깝습니다. 네.
아. 라켓에 맞지 않았습니다.
네. 공을 보고 들어왔어야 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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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마음이 좀 급했어요.
급했습니다. 저럴 때는 공을 보고 들어오면서 그냥 노발리로 그냥, 그냥 갖다 줬으면 좋았을 텐데 빠져버렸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숏바운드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빠져버렸어요.
네, 네. 노바운드로. 네.
리턴 좋고요. 남희연.
오, 좋습니다.
발리! 그대로 득점!
아, 네. 이수민 정말 발리 잘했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네.
네.
이수연 발리가 아주 좋습니다. 날카롭고. 어.
이렇게 되면 thirty thirty. 폴트. 현진아의 서브. 로브. 남희연. 어, 네트에 걸리, 걸려버립니다.
아, 못 넘어갔습니다. 네.
오, 이렇게 되면 forty thirty가 되거든요.
forty thirty가 됐습니까, 지금?
네.
네, 한 게임 따면 좋겠습니다. 예.
빨리 연결. 들어왔나요?
네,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죠?
앞쪽으로 오면서 그대로 득점.
아, 나이스 코스입니다.
좋은 코스 득점.
아까도, 네, 아까도 그쪽으로 포인트를 잡았는데 이번에도 또 똑같은 코스로 아주 잘했습니다.
네, 아, 남희연 선수 이 코스 공략이 굉장한데요.
네. 네, 좋습니다. 아주. 네.
자, 이렇게 되면
남희연 선수의 코스가 아주 좋았습니다. 네, 네.
예, 사 대 일까지 됐죠.
사 대 일이, 네. 지금 이수민 선수와 남희연 선수가 아주 공을 그 잘 배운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누구한테 배웠는지 궁금한데요.
네, 아주 잘 배운 것 같습니다. 리턴이 아주 좋고, 그리고 발리가 아주 날카롭습니다. 예.
네,
개나리 부로서는 굉장히 잘 치는 것 같습니다.
졸업하겠는데요? 네.
네.
제가 항상 테니스 이 중계방송 보면서 궁금했던 게 있었는데요.
네, 네.
이 공을 하나 꼭 주머니에 넣잖아요.
네.
이거 왜 넣는 겁니까?
주머니에 넣는 게 두 개를 가지고 쳐야 되기 때문에 주머니는 안 넣어도 요즘은 뒤에 이렇게 꼽는 게 있습니다.
<laughs> 아, 이 폴트 상황을 대비해서 그런 거군요.
또. 이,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게 뭐 공을 하나 더 차고 있으면 좀 방해가 되지 않나요?
음. 이렇게 이제 그것도 습관입니다. 저희는 뒤에다 꼽는 게 있어서 공을 뒤에다 꼽고 합니다. 근데 볼트가 났을 경우에 공을 가지고 어디 가서 와서 치고 이러는 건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뒤에다 여기다 넣어놓고 치고 에러가 났을 때 볼트가 났을 때 다시 내서 바로 또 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늘 습관이 되면 또 괜찮습니다.
아, 이게 또 시간 단축의 의미도 조금 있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전에 샤라포바 선수가 항상 이렇게 넣고 치더라고요.
네. 연. 네네. 여기 이 속에다 넣고 치죠.
네.
네.
자, 지금은 두 번의 서브가 모두 폴트가 되면서 한 포인트를 내주고, 어, 지금 삼 연속 폴트예요.
네.
자, 영 점 조준해야 되겠습니다. 남희연 선수. 자, 이번엔 들어왔죠?
네.
빨리 연결. 다시 빨리! 코스 좋습니다.
아, 나이스 발리입니다. 네, 이수민 선수 나이스 발리입니다.
살짝 꺾어서 포인트를 완성시켰던 이수민이었습니다.
네, 백발리를 처리했습니다.
남희연. 아, 지금 서브 와, 굉장히 좋았죠?
오, 네. 서, 서비스가 좋으니까 그냥 발리를 아주 잘 쳤습니다.
아,
그냥 하이 발리로 처리를 했습니다.
지금은 남희연의 서브가 한 영 점 팔 점 만들었어요. 네.
<laughs>
다시 한번 남희연. 폴트. 잘 들어가거나 폴트군요.
네.
<laughs>
그래도 세컨 볼은 자, 네, 잘 넣고 있습니다.
빨리! 남희연.
이소연.
다시 남희연, 이소연.
네. 오, 좋습니다.
자, 주고받고 있어요.
네, 주고받고 있습니다.
포핸드.
오, 좋습니다. 나이스 발리입니다.
아!
현진아, 나이스 발리입니다. 네.
드롭샷 형태로 떨어졌던 발리.
네, 나이스 백 발리입니다.
thirty thirty를 만들었습니다. 현진아, 이소연은 이번에 꼭 브레이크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thirty thirty. 이번 랠리가 중요하겠습니다. 남희연 서비스.
아이고, 서비스가, 서비스가 좋았습니다.
발리! 아, 이런 서비스가 들어가면 리턴한 이후에 발리를 막을 길이 없잖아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공, 네, 서비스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아주 발리 처리가 아주 깨끗했습니다.
완벽히 공간이 비어있거든요. forty thirty. 아, 지금도 서비스 좋았어요.
네.
아, 이렇게 게임 가져옵니다.
아, 이렇게, 네.
오 대 일을 만드는 남희연과 이수민.
음, 굉장히 기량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아직 개나리부기 때문에 결승전에 올라온 선수들이라고 해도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내년이 되면 바뀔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어.
자, 이제 브레이크면 우승입니다.
네. 오, 리턴이 아주 좋습니다.
띄워보냈고요. 로브. 어! 여기서 에러예요.
로브 들어왔습니다. <laughs> 에랍니까?
아닌가요?
어? 어?
아, 네.
아, 타치를 했군요. 네. 타치를 했습니다.
제 눈이 맞았네요.
네, 타치를 했습니다.
<laughs> 네.
네.
전 제가 잘못, 잘못 본 줄 알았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강하게 밀어내고요. 띄워보냅니다. 발리. 받아놓고 그대로 득점!
아, 좋습니다. 네. 리턴들이 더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포핸드 스트로크 아주 좋습니다.
Love thirty. 아무래도 지금 오 대 일로 밀리고 있는 이 게임 차이도 심리적인 압박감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또 공이 네.
아, 일단 살렸죠?
어, 네, 아이고, 네.
하지만 들어오지 못하네요.
아주 이수민 씨 스매싱이 아주 좋습니다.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
네.
매치 포인트. 한 포인트면 우승하는 남희연과 이수민.
네.
Love forty.
리턴, 백 리턴도 아주 좋습니다. 아, 들어, 들어온 거 아웃.
나갔나요? 들어왔나요? 나갔나요?
나갔, 아, 아웃입니다.
자, 그렇군요. 이렇게 되면 오늘 경기가 끝납니다.
네. 나, 남희연 이수민 조가 현진아 이소연 조를 이겨서 우승을 하였습니다.
네. 자, 마지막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자, 이 샷이 아, 베이스라인 바깥에 떨어졌군요.
네. 이기샷이 아웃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남희연, 이수민이 개나리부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네, 아마 이런, 이러한 경험이 나중에 더욱더 이 선수들의 발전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겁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네. 네. 네, 서초구, 서초구청장배 개나리부 테니스 대회에서 우승한 남희연 이수민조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많이 발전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리턴도 좋고 백, 백 리턴도 좋으면서 하이발리, 하이 스매싱 모두가 굉장히 개나리부로서는 좋은 그 실력을 나타내 준 것 같습니다.
네, 자, 남희연 이수민조가 개나리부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다는 소식 전달해 드리면서 중계방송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형순 위원이었고요. 저는 캐스터 송희태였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